가정의 달 오월을 지내고 이제 교회의 달 유월의 첫 번째 주일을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킵니다. 더 교회 같은 가정, 더 가정 같은 교회 시리즈, 오늘 다섯 번째 시간으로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더 살아나는 가정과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과 교회는 하나입니다. 가정이 바로 세워질 때 교회도 바로 세워지고, 교회가 살아날 때 가정도 살아납니다. 가정은 작은 교회이며 교회는 큰 가정입니다. 하나님은 교회 같은 가정, 그리고 가정 같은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 같은 가정과 가정 같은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가정과 교회가 되고, 예수님 안에서 건강한 가정과 교회가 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행복한 가정과 교회가 될 때 바로 그곳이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계속해서 오월과 유월 두 달 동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를 중심으로 우리 가정과 교회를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함께 듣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다섯 번째 교회는 바로 사데 교회입니다. 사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의 신앙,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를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다시 살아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다시 살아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이 사데 교회는 어떤 교회였냐면 살았다 하나 죽어있는 교회가 바로 이 사데 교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일곱 교회를 이야기하실 때 우리 주님의 가장 가혹한 책망을 받았던, 칭찬은 한마디도 없고 오직 책망만 있는데 그 책망 속에서도 가장 정말 가혹한 책망을 주신 교회가 바로 이 사데 교회예요. 우리 주님께서 이 사데 교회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오늘 계시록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사데교회를 아세요. 사데교회가 어떤 행위를 했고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그들의 진짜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 주님은 다 아십니다. 사데교회를 향한 주님의 책망은 뭐냐면, 너가 살았다라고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너는 정말 진짜로 보면 너는 죽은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자성어로 말하면 유명무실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름은 있지만 실체가 없는 정말 그런 것이 바로 이 사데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주님의 책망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가 한글 성경의 다른 번역들을 보면 이 의미를 좀 알 수 있어요. 먼저 새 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이 돼 있습니다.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너는 살아있다는 이름은 있지만 실상은 죽은 것이다. 이 새 번역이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네가 겉으로 볼 때에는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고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너의 실상, 너의 진짜 속 모습은 정말 죽어 있다는 겁니다. 겉은 멀쩡한데 속은 죽어 있어요. 겉은 살아있지만 속은 썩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데교회였다는 거죠. 쉬운 성경은 또 이렇게 번역을 하더라고요. 나는 네 행위를 알고 있다. 사람들은 너가 살아있다라고 하고 있지만 내가 볼 때에는 사실은 너는 죽은 자와 다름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면 사람들이 보는 것과 우리 주님이 보시는 게 다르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있어요. 너는 사람의 외모를 보거니와 나는 중심을 보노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우리 사람 속을 잘 몰라요. 그런 말 있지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정말 겉으로 멀쩡한데, 겉으로 좋아 보이는데 정말 그 속에는 뭐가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이 볼 때에는 정말 살아있고 좋다고 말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 보실 때 우리들의 모습이 어떠냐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사데교회는 사람들이 볼 때에는 살아있고 좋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죽은 거고 하나님 보실 때는 안타까운 모습이죠. 여러분, 메시지 성경은 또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나는 네 일을 정확히 꿰뚫고 있다. 너는 원기왕성한 것으로 유명하지만 그러나 실은 죽은 자이다. 돌처럼 완전히 딱딱해져 죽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메시지 성경이 강조하는 게 뭡니까? 네가 유명하다는 소문은 있다는 거예요. 아, 소문은 네가 유명하대. 아주 소문은 아주 좋다고 나오는데 그러나 정작 가서 보면 그 꼴은 형편없다는 거예요. 그런 말 있지요. 소문 듣고 소문 듣고 왔다가 뭐예요? 꼴 보고 도망가는 거예요.
어느 집이 맛있다고 해서 그냥 한 시간 운전해가지고 힘들게 가서 웨이팅 삼십 분 해가지고 앉아가지고 잔뜩 기대하고 음식을 딱 먹었는데 형편이 없어요. 여러분, 그게 뭐예요? 소문 보고 왔다가 여러분 맛보고 도망가는. 여러분, 저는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소문이 좋게 나야 돼요. 여러분 가셔서 소문 좋게 내셔야 됩니다. 요즘은요, 여러분 교회 전도 중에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입소문이에요. 입소문. 여러분 교회 다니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교회 자랑하셔야 돼요. 잘하셔야 돼요. 근데요, 소문 잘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우리 꼴을, 우리 꼴, 우리 꼴을 잘 가꾸셔야 돼요. 왜요? 소문 듣고 왔다가 여러분 꼴 보고 도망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사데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사데교회가 뭐 정말 좋다고 유명하다고 소문났는데 정작 와서 보니까 형편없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하셨던 최고의 저주가 이거예요. 화 있을진저, 저주가 있으리라. 너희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너희가 겉은 멀쩡하고 겉은 경건한 척하고 겉은 화려하지만 그 속은 뭐예요? 썩은 시체가 가득한 무덤과 같다는 거예요. 입만 열면 그냥 그 속에서는 더러운 썩은 냄새들이 나고 있는 너희 외식하는 바리새인들. 오늘날 교회 안에 이런 바리새인과 같은 이런 외식하는 이런 신앙인들의 모습을 향해 우리들에게 말하고, 사도 바울은 이 마지막 시대의 모습 중에 하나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어지는 시대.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쇼 윈도우 부부. 쇼 윈도우 부부. 남들이 보기에는 뭐예요? 정말 사이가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이가 전혀 좋지 않은 부부를 가리킬 때 우리가 그것을 쇼 윈도우 부부라 그래요. 가끔 보면 유명한 유명인들, 가끔 보면 연예인들이 뭐 나와서는 인고 부부인 것처럼 막 그러지만 실상 가보면 뭐예요? 땅방 그냥 각방 쓰고 별거하고 여러분 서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부부들, 쇼 윈도우 부부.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마른 뼈와 같다고 말씀하실 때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 신앙인들과 우리 교회가 이런 마른 뼈와 같은 교회가 되지는 않았는지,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가정이, 우리들의 교회가, 아니 우리들의 신앙이 어쩌면 이 사데교회처럼 살았다 하나 죽은 것 같은 쇼 윈도우 부부와 쇼 윈도우 가정과 쇼 윈도우 교회와 쇼 윈도우의 신앙의 모습은 아닌지.
주일날 교회 나와서 그냥 경건한 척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예배 끝나고 돌아가 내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는 가정에서 직장에서 내 삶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오늘 우리들을 향한 이 사데교회의 주님의 책망은 오늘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들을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신앙과 교회와 가정의 모습이 이 사데교회처럼 살았다 하나 죽은 자의 모습은 아닌지를 돌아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죽은 것과 다름없는 이런 사데교회를 향하여 오늘 주님께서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 그 사데교회를 향하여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말씀하시며 오늘 우리들의 가정이 지금 죽은 것처럼, 우리들의 교회가 지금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우리들의 신앙과 교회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오늘 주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며 오늘 우리들의 가정과 교회가 다시 살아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비록 사데교회가 죽었으나 우리 주님은 그 사데교회를 다시 살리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정말 모든 게 다 끝나고 죽은 것처럼 이제는 다 끝내고 싶은 그런 가정과 교회의 모습이지 할지라도 오늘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 가정과 교회를 다시 살리시는 그 주님의 은혜 앞에서 다시 살아나는 우리 가정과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새 번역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죽은 것과 다름없는 사데교회를 우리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신 거예요. 우리 주님은 이 사데교회를 이제 다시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곱 별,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그분이 이제는 하나님의 생명의 영, 하나님의 온전하신 일곱 영이신 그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그 교회를 찾아오셔서 그 사데교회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포기할 수 있어도 우리 주님은 절대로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우리는 포기하고 싶어도 여러분, 우리 가정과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우리 주님은 절대로 우리 가정과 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살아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 가정과 교회, 우리 신앙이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비결을 함께 찾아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다시 살아나는 가정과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주님의 말씀으로 가정과 교회가 깨끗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신앙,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 우리를 죽이고 우리를 숨막히게 하고 우리를 지금 없어지, 우리를 힘없게 죽어가게 만드는 모든 더러운 것과 악한 것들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깨끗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잖아요. 그러면 병원에 갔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뭡니까? 우리 몸을 이곳저곳 뭐해요? 진단을 하잖아요. 진단을 해요. 여러분, 피검사도 하고요. 때로는 여러분 뭐 엑스레이를 찍기도 하고요. 그것도 안 되면 초음파를 보기도 하고요. 그것도 안 되면 엠알아이를 찍기도 하고요. 여러분, 이곳저곳 정말 정밀적인 검사를 통해서 지금 내 몸 안에 상태가 어떤지를 뭐예요? 정확하게 진단을 하잖아요. 그래서 잘라내야 할 것은 이것들이 지금 이 안에, 이것 때문에 내 안에 뭔가 혹이 생겼고 악한 게 생겼고 더러운 게 있으니 이런 것들이 지금 있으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뭐예요? 잘라내야 되고 제거해야 되고 없애야만 뭐예요? 내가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오늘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 어느 순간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의 영혼 안에 우리를 죽이고 있는 더러운 암덩어리 같은 이런 죄악들과 악한 것들이 내 몸 안에, 우리 속에 그렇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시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주님의 말씀의 엑스레이를 통해, 말씀의 엠알, 뭔가 이 엠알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단하시고 우리 속에서 우리를 먼저 깨끗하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나가야 되고, 우리는 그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들의 모습 이대로를 주님 앞에 드러내셔야 되는 거예요. 감추지 말고 숨기지 말고 내 모습 이대로 뭐예요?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우리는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이 읽은 계시록 삼 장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고 지켜 뭐하라 그래요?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고 지켜서 회개하라. 이것을 여러분 쉬운 성경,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내가 받은 것과 들은 것을 기억하고 뉘우치고 순종하라. 메시지 성경, 내가 귀로 들었던 그 메시지를 생각하여라. 다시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결국 합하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받은 게 뭐예요? 우리가 들은 게 뭡니까? 그게 바로 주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너희가 다시 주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 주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 말씀 앞에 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너희들이 뉘우쳐야 될 것들이 있으면 뉘우치고 회개할 것들이 있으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버려야 될 것들이 있으면 버리라는 거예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 뭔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성령을 통해 내 안에 찔리게 하시는, 내 안에 뭔가 하나님께서 정말 이 시간 버려야 될 것과 뉘우치고 회개할 것들을 말씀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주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을 버리셔야 된다. 버리셔야 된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다시 뭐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 붙잡아야 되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붙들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여러분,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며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신앙이 다시 살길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회개하셔야 돼요. 오늘 주님은 우리를 다시 살리려고, 우리를 말씀 앞에서 깨끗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회개하라 그래요. 회개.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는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에서는 돌아서라는 거예요. 잘못된 길, 악한 길, 주님이 기뻐하시 않는 것들은 다 잘라내고 그것들을 돌아서고 이제는 어떻게 해요? 우리를 다시 살리고 우리를 다시 세우는 그 주님께로 뭐예요? 돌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가 다시 말씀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고 죄악에서 돌아서고 우리 주님께로 돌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살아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마지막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다시 살리시고 우리 교회를 다시 새롭게 살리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의 성령으로, 주님의 성령으로 가정과 교회가 깨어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깨어나야. 자, 여러분, 뭔가 지금 내가 몸이 아파 죽을 것 같아요. 내가 왠지 자꾸 힘이 없고 뭔가 힘이 안 나고 내가 뭔가 죽을 것 같아요. 뭔가 지금 몸에 이상이 있어서 내가 어떻게 해요? 병원에 갔어요. 이제 병원에 가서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우리를 진단하잖아요. 이제 진단을 해요. 그랬더니 내가 모르는 뭐예요? 내 몸 안에 어떤 더럽고 악한 것들이 있는 거, 잘라내고 버려야 될 이런 것들이 발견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그거 앞에서 수술하고 이제 내가 몸에 잘라낼 거 다 잘라내요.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내 몸을 다시 회복하고 내 몸을 다시 새롭게 힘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예요? 처방을 받아야 돼요. 처방을 받잖아요. 처방.
약을 처방받든지 주사를 처방받든지 뭔가 내 몸을 다시 새롭게 다시 예전의 몸으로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처방받고 내가 그 처방받은 대로 뭐예요? 내가 그 약을 먹고 주사를 맞을 때 뭐예요? 내 몸이 다시 건강해지고 회복되는 것처럼 오늘 주님께서 이제 죽어가는, 이제 정말 죽게 된 우리 가정과 교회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사데교회를 향해, 우리 교회를 향해 처방해 주신 그 처방이 뭐냐면 바로 너희가 다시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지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여 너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된다. 자, 여러분 오늘 같이 읽은 성경 요한계시록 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는 일깨어, 여기 일깨어라는 말은 깨어나라는 거예요. 너는 일깨어, 깨어나라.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깨어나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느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자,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사데교회, 죽어가고 있는 이 사데교회를 다시 우리 주님께서 이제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너는 일깨어, 일깨어, 너는 깨어나라 라고 하는 긍정적인 명령을 주세요. 그런데 이 말씀을 똑같이 하시면서 이번에는 부정적인 명령을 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너가 지금이라도 깨어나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러 너를 죽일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아직은 뭐가 있다는 거예요? 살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아직은 살 수 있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아직은 너희가 절망하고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요? 주님께서 너희를 살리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너희가 일깨어, 깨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두 번씩이나 강조한 이 깨어나라, 일깨어라, 깨어나라라고 하는 이 단어는 원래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잠자고 있는 사람을 깨우는 거예요. 일어나라, wake up, wake up, 일어나, 일어나 라고. 혹은 정신을 잃어버린 사람을 이제 정신을 차리게 하기 위해서 그를 이제 뭔가 처방하는, 그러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거나 잠자는 자를 깨울 때 이때 쓰는 단어가 뭐예요? 깨어나라. 그래서 이 깨어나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로 쓰이냐면 정신을 차려라, 주저앉아 있지 말고 다시 일어나라, 잠자지 말고 이제는 깨어 일어나라 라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정과 우리 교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절망과 포기와 실망과 여러분 세상의 그 모든 우리들에게 주는 사단 마귀가 이제는 끝났다, 안 된다라고 말하는 그 모든 것에서 여러분 다시 일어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일어나야 돼요. 우리는 다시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이제는 우리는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뭐예요? 우리가 일어나야 하는데 우리 가운데 일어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세요. 오늘 주님께서 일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여기 굳건하게 하라라고 하는 이 단어를 써요. 자, 여러분 보세요. 너는 깨어나라, 너는 깨어나라고 하는 이 단어 사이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깨어나게 만드는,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만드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겠다는 거. 굳건하게 하신다. 근데 이 굳건하게 하다라는 이 단어가 원래 헬라어 단어로는 스테리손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스테리손이라는 단어가 뭐냐면요, 여러분, 힘이 없는 사람에게 힘을 주는, 이게 스테리논, 이게 뭔가 뭐예요? 뭔가 이 스테리손이라는 이 단어가 뭐냐면 뭔가 이 힘이 없는 사람에게 뭔가 힘을 주는 각성제를 투입하거나 아니면 뭔가 카페인을 투입하면서 그에게 뭐예요? 다시 뭔가 각성하게 하고 다시 깨어나게 만들고, 그래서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 활력을 회복하고 뭐예요? 생기를 돌아오게 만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어서게, 우리를 다시 깨어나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처방하시는 이 스테리손이 뭐예요? 우리를 굳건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처방하시는 스테리손이 뭐냐면 우리 안에 다시 뭐예요? 생기, 우리 속에 생기를 뭐예요? 불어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것을 그대로 번역해서 뭐라고 번역했냐면, 메시지 성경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 절에서 뭐냐면 일어서라, 일어서라, 그리고 숨을 깊게 내쉬어라, 이렇게. 여기서 이 숨이라는 단어, 이 숨이라는 단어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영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우리 몸을 뭐로 만드셨어요? 흙으로 만드셨어요. 자, 우리 몸을 흙으로 만드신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일이 뭐냐면 우리 이 얼굴에 코를 딱 뚫으셨어요. 두 개, 딱 코. 코를 딱 뚫으셔서 그 다음에 뭐 했냐면 이 코에다가 뭐예요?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기, 루하흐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을 뭐예요? 이 코에다가 불어 넣으셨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자 뭐예요? 비로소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여러분, 거기 생령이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a living being, 이게 무슨 뜻이요? 비로소 살아있는, 생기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언제 살아있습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을 때 사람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죽어가는 사데교회 가운데 이제 너희가 깨어나라, 깨어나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깨우시기 위해서 주님이 그들에게 스테리손, 주님이 그들에게 활력을 회복시키고 그들에게 생기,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게 하시며 그들을 다시 일으켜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선 우리 안에 다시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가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뼈와 같은 모습을 보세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뼈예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가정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마른 뼈를 다시 살리시는데 어떻게 살리시는지가 나와요. 에스겔서 삼십칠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너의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뭐를 들어라? 뭐를 들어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나는 첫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뭐를? 뭐를? 생기. 이때 이 생기가 뭐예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호흡, 바로 하나님의 성령을 너희 가운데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뭐하리라? 살아나리라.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 절에 가보면 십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뭐예요? 살아나서 어떻게 됐어요? 일어나 서게 되는 거예요. 이때 일어나다라는 단어가 뭐예요? 깨어나다, 살아나다, 일어서다. 그리고 이제 그 마른 뼈들이 이제는 뭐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극히 큰 군대가 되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지금도 하나님께서 그 옛날 그 마른 뼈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 다시 살아나게 하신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 우리의 영혼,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으로 다시 살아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우리들의 교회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깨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로운 달 유월의 첫 번째 주일 성령 강림 주일을 지내며 하나님 그 옛날 사데교회를 향하여 너희가 살아있다 하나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의 신앙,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느 순간부터 직분은 있지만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죽어있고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그 속은 썩어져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어진 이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며 다시 주님 앞에, 말씀 앞에 나가 회개합니다. 주여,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 하나님 버려야 될 건 버리게 하여 주시고 끊을 건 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되, 주여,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주의 생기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언제나 주의 성령 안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 안에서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